할렐루야. 오늘은 미가서입니다. 미가란 이름은 원래 미가 야후인데 야후를 줄이고 그래서 미가라고만 우리가 부르게 됩니다. 이 미가는 요담 임금, 아하스 임금, 히스기야 임금 시대에 활동을 했던 하나님을 만나 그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전달한 선지자 가운데 한 분이었습니다. 본래 이 미가는 모레셋이라고 하는 시골 촌뜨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골 촌뜨기지만은 어줍잖은 젊은이지만은 특출한 인물이 아니지만은 하나님을 만나 그 음성을 들었더니 민족의 위대한 지도자로 우뚝 서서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큰 사람, 큰 인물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가을에 우리의 아들, 딸들이 삶의 노정에서 하나님을 만나 그 음성을 들음으로 지금은 어줍지 않고 지금은 꼬맹이지만 그의 인생 성년 때에는 하나님께 크게 쓰임을 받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존경받는 지도자로 우뚝 서서 일생을 알곡되어 사는 축복이 여러분 아들, 딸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가가 활동하던 시대는 죄악이 난무하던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정치적으로는 지도자들이 뇌물에 급급하여 정사를 바르게 돌보지 않았습니다. 종교 지도자들, 그러니까 제사장이나 선지자들도 눈이 어두워졌고 영맥이 막혀버렸습니다. 따라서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않았습니다. 예루살렘 도성 하나님의 성전은 황폐해졌습니다. 성전 건물은 우뚝 섰지만 그 안에 있는 믿음의 경배와 찬양은 불이 꺼져갔습니다. 북쪽 나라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쪽 유다를 공격해오는 앗수르의 침략 앞에서 우리가 왜 이렇게 나라가 망하고 우리가 왜 이렇게 망해가는지에 대한 각성이 없었습니다. 여전히 그들은 불의한 재물에 눈이 멀었고 부정축재에 급급하며 거짓되고 정치 지도자, 사회 지도자들이 타락하고 심지어 종교 지도자들까지도 영적으로 타락해 버렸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면전에서 하나님을 존경하지 못하고 경외하지 못하고 경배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진 않았지만 온갖 우상단지를 받아들이면서 혼합 종교에 빠져서 하나님에 대한 절대 의존의 믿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형식, 예배 참여는 있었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속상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는 믿음, 하나님으로부터 보호받는 신앙, 하나님의 것을 받아 누리는 성숙한 그런 하나님의 자녀다움이 그들에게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어떻게 나아가야 합니까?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어떻게 예배 드려야 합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겁니까? 미가를 통해서 하는 질문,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갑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경배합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할 것입니까? 여러분, 이 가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묻고 그 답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노라면 이 가을이 헛된 가을이 아니고 복된 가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그 음성을 듣게 될 것이고 시골 촌뜨기 어줍지 않은 젊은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민족의 지도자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아들, 딸들에게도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질문, 신앙의 질문, 하나님 앞에서 내 사명에 대한 질문을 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베드로 사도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그 음성을 들었던 예루살렘 도성의 백성들이 베드로에게 질문하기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의 복음 이야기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고 묻습니다. 베드로는 너희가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아라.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고 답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라는 말씀입니다. 회개함이 하나님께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는데 깊은 밤 잠을 자지 않고 부르짖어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로 지진이 나고, 그래서 그 와중에 등불이 꺼져버렸습니다. 등불이 꺼지고 지진이 나서 들끄덩거리는 소리에 졸고 있던 간수가 깜짝 놀라 눈을 떴습니다. 감옥은 캄캄하고 철문은 열렸고, 아이구나, 죄수들이 탈옥하느라고 와당탕거렸구나, 이제 난 죽었다. 그렇게 낙담하여 죽음을 자청할 때에 캄캄한 감옥 속에 보이지 않게 앉아있던 바울이, 아니요, 죽지 마시오, 우리 여기 있어. 그러자 간수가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울이 그에게 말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러면 너와 내 가족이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자 그 간수가 바울과 실라를 집으로 모시고 대접을 하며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기록이 있습니다. 오늘 비슷하게 미가서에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우리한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사람에게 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하며 어떻게 예배드리기를 원하고 내가 어떻게 하기를 하나님이 고대하며 기뻐하실 것인가를 질문하는 것. 그것은 대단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하여 미가는 크게 세 가지로 답을 합니다. 첫째는 바른 생각, 바른 마음, 바르게 예수 믿고 믿음 생활을 하라. 오직 정의를 행하며 그랬습니다. 종교 의식, 종교 형식, 종교의 탈만 쓰지 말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마음 다부지게 먹고 예수 제대로 믿고 믿음 생활, 신앙 생활을 분명하게 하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 예수를 믿어도 제대로 믿구나, 믿음 생활, 교회 생활도 똑바르게 하구나, 그렇게 알아요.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종교 생활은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온갖 잡동사니가 가득 찼습니다. 온갖 잡신을 받아들여서 혼합 종교에 빠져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가증스러운 짓거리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똑바로 서서 똑바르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똑바르게 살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마음, 그런 생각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보실 때 바르게 살고자 하는 열망으로 조심조심하며 어떻게 생각하고 마음먹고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사는가. 요셉은 늘 그 생각으로 가득 찼습니다. 날마다 요셉을 넘어지게 하는 유혹들이 있었지만 그런 늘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날 쳐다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날 지켜보고 계신다. 하나님 면전에서 하나님 날 보고 계시는데 내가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바르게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유혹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제대로 믿고 신앙생활 바르게 하고 가정생활 바르게 하시고 기업활동 바르게 하시고 직장생활 바르게 하시고 여러분 남은 삶을 올바르게 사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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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종교행위에 열심이고 생각은 비틀어졌고 마음은 베베 꼬였고 행동이 잘못된, 그러나 다른 사람이 볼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박식하고 율법에 대하여 어, 능통하고 종교생활, 교회생활에 열심인 것 같은 서기관, 율법사, 바리새인들, 그들의 외양은 그럴듯하지만 쏘갈맹이는 다 뒤틀렸다 이 말이에요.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하고 이들을 저주했겠습니까? 가정스럽게 교회 다니지 말라 이 말이에요. 가정스럽게 믿는 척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믿으려면 제대로 믿고 교회 다니려면 똑바로 다녀라 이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답게 바르게 살라 이 말이에요.
앞으로는 믿음 좋은 사람인데 뒤로는 어려운 사람을 착취하고, 특히 마태복음 칠 장에서는 일꾼에게 줄 삯을, 노임을 착취하지 말라. 우리 주변에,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 없지만 외국인 노동자들이 와서 일을 하고 임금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하소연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며 어떻게 예배드리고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두 번째는 사랑으로 하라 이 말이에요. 인자를 사랑하며 그랬는데 사랑으로 충만하여 사랑으로 생각하고 사랑으로 마음을 먹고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라. 어거스틴은 말하기를 알고 있는 것, 많이 아는 것을 자랑하지 말라. 그 아무 소용이 없다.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아무리 많은 공부를 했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 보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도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 같은 것도 한없이 사랑하시는데 그 아들 예수의 생명을 십자가에 제물 삼고서까지라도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입니다. 그래서 그게 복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동받은 일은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우리가 인해 내 주변 사람들을 가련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자비와 긍휼로 다가가서 그들을 섬겨주고 그들을 씻겨주고 그들을 입혀주고 그들을 돌보는 사랑의 실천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잠언서 십구 장에 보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겨서 그들에게 베푸는 것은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것과 같다. 하나님이 반드시 갚아주신다는 뜻을, 하나님께서는 그가 행한 그 선한 일을 반드시 갚아주시리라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에도 보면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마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종교 행위로서의 예배에 참여하는 것도 귀하지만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는 것은 우리가 선을 행하며 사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부부 사이에 선을 행해야 합니다. 직장에서 동료들 사이의 상하관계에 선을 행해야 합니다. 내가 사업을 해도 이 사업을 통해서 내 기업을 이용하는 고객들에게 선한 기업으로 기업 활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교회 와서 아무리 찬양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교회에 봉사한다 할지라도 부부 사이에 선하지 않는다면, 부부 사이에 잘하려고 사랑으로 좋은 남편, 좋은 아내, 좋은 부모, 좋은 자녀가 좋은 가족, 좋은 친족이 되기 위해서 애를 쓰지 않는다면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몇 푼 되지 않는 유산 가지고 형제끼리 싸우고 다투고 집안 그렇게 하는 것은 못난 사람들입니다. 정말 못난 사람들입니다. 우리 교회에 그런 사람이 없겠지만은 저는 그건 정말 부끄러운 사람입니다. 여러분, 특히 부부 사이에 잘해주려고 애를 쓰십시오. 서로 선한 남편이 되려고 애를 쓰시고, 서로 선한 아내가 되려고 애를 쓰시고, 그러면 거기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래서 주시는 축복이 여러분의 삶을 풍성케 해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며 어떻게 하나님을 경배 예배드리며 어떻게 해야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겸손히 하는 것. 겸손히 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한테 원하는 것은 겸손하여 은혜가 지속적으로 충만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는 대적하신대, 물리치신대. 하나님은 교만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적으로 생각하신대요.
겸손한 마음을 먹으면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은혜를 더 주셔서, 그래서 은혜로 많은 사람들에게 빛되고 소금되고 향기되어서 삶을 지금보다 더 나아지고 더 좋아지고 더 잘 되어 축복이 주렁주렁 열매 맺는 그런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신대요. 에녹은 겸손하여 삼백 년 동안 하나님을 지극정성으로 잘 모시면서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삼백 년 동안을 하나님 앞에 교만하여 대들고 어긋나지 않았습니다. 동행이라는 것은 히트할레크입니다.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께 맞추어서 고분고분 하나님의 발걸음에 맞추어서 하나님께 맞추어서 하나님의 발걸음에 내 발걸음을 맞추어서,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보폭을 넓게 걸으시면 나도 넓게, 하나님이 보폭을 빠르게 발걸음을 옮기시면 나도 빠른 걸음으로, 하나님이 멈추시면 나도 멈추고, 하나님이 발을 내디디면 나도 내디디며, 늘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겸손이에요. 그게 겸손. 그게 겸손. 아이, 지금 나 바쁜데요. 아이고, 지금 나 일이 있는데요. 여러분, 겸손할 때에 나를 보지 않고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특히 교회 일을 할 때, 속회나 선교회가 움직일 때, 아이, 그때 난 바쁜데 다른 날 하지. 다른 날은 다른 사람이 또 바빠요. 에녹은 얼마나 겸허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받들어 섬겼는지 삼백 년 동안을 하나님 곁에서 하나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시고 잘 섬겨. 그런 죽음을 통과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로 입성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노아 할아버지 홍수 심판이 끝난 후에 노아 할아버지는 은혜를 받고 노아 할아버지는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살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노아 할아버지가 홍수 심판을 겪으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깨달은 거예요. 자기 사람의 생각은 타락하여 항상 그 생각이 잘못된 거예요. 나는 올바르게 생각하고 나는 올바른 선택을 한다고 하지만 항상 이렇게 고장난, 고장난 기계처럼 나는 바르게 하지만 우리 타락한 우리 인생이 고장이 나서 나는 바른 것 같은데 바르지가 않는 거예요. 이를테면은 사막에 길을 잃어요. 그럼 나는 똑바로 가요. 한 방향으로 똑바로 가면 결국은 이 사막에서 벗어날 수 있다 생각하고 앞을 향하여 똑바로 걷습니다. 근데 똑바로 걷는데 몇 날 며칠을 똑바로 걷긴 걸었는데 보면 한 자리에서 크게 원을 그리면서 걷고 있대요. 나는 분명히 똑바로 걸어요. 그런데 사막의 길을 잃고 조난당한 이는 한 지점을 중심으로 빙글빙글 그 자리를 맴돌고 있는 거예요. 비슷해요. 여러분, 하나님께 맞추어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마음에 담고 내 상황과 형편과 어떠하든지 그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는 것이 신앙의 겸손임입니다. 하나님, 나 형편이 이래요. 그래서 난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건 자네 생각이고, 하면 힘들지, 어렵지, 그래도 말이야 이래야 돼. 그럴 때 아멘 하는 거야. 이게 겸손이에요. 하나님, 내 형편이 이러니까 그 나중에 나중에 그게 교만이에요. 그게 하나님 틀렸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나보다 모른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내 형편 몰라서 그러는 거지. 내 처지 몰라서 그러는 거지. 하나님 앞뒤를 몰라서 그런 거지. 하나님 이래야만 내게 좋은 겁니다. 자아가 시퍼렇게 살아있는 거예요. 그게 교만이고 그게 우월감에 사로잡힌 오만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바르게 믿고 바르게 살려고 한다면, 우리가 오직 사랑으로 희생하며 섬기고 봉사하려 한다면, 우리가 겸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받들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네가 지금 엎드러졌느냐, 그러나 일어나게 될 것이다. 너가 지금 캄캄한 어두움에 꼬꾸라져 있느냐, 하나님이 너에게 빛을 비춰주실 것이다. 너가 지금 황폐한 땅에 인생이 망쳐져 있느냐, 하나님이 너를 건져내실 것이다. 내 지경을 더욱 넓혀줄 것이다.
이 가을 우리 힐탑의 성도 여러분들이 그 엎드려진 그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좌절과 절망과 눈앞이 캄캄한 안타까움에 처했습니까? 주님의 빛 가운데 일어나게 되십시오. 황폐하고 망가지고 구겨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심으로 거기서 구출받고 빠져나오십시오. 삶의 지경이 넓혀지고 사업이 흥왕하게 일어나고 축복의 남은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아버지.